인스타그램으로 대한민국 외식업 트렌드, 금쪽 같은 내 한 끼라는 책이 출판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그 책에 한남동 치즈플로가 소개되었다는 메일을 받고 나니 궁금증이 폭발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책을 보내주시겠다는 메일이 정말 반가웠죠. 책을 받아들고 급한 마음에 챕터 사까지 읽은 후 치즈플로가 소개된 식부심에 대해서 요약 정리해 보려 합니다. 이 책은 일곱 카테고리로 구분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네 번째 카테고리인 식부심의 치즈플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식부심이란 대한민국 외식업 트렌드에서는 음식에 대한 나만의 선호, 취향, 지식을 당당히 표현하며 자랑스러워하는 요즘 소비자의 경향을 일컬은 단어입니다. 이 식부심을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식습관으로 나를 표현하기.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으로 자기소개가 가능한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음식에 관한 지식과 개성 있는 식습관이 곧 나를 표현하는 것이죠. 예전에는 남들과 다른 음식 취향을 가진 내가 부끄러웠다면 요즘은 나만의 개성이 담긴 음식 취향이 자랑스럽게까지 합니다. 두 번째, 음식으로 지식 뽐내기. 음식에 대한 지식이 새로운 과시의 소재가 되는 현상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치즈플로가 소개되었기 때문에 비교적 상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보통 과시는 남들의 부러움을 사는 것, 희소한 것, 남들에게 없는 것을 원천으로 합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보통 사치품이 그 역할을 맡았는데요. 이제 이런 과시의 역할을 음식이 담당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음식으로 과시하기의 재미있는 특징은 단순히 높은 가격만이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중심이 되는 것은 희소성이 있는 식문화에 대한 식견입니다. 따라서 식문화에 대한 지식은 식재료를 탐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단일 식재료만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식료품점을 one food grocery라 부르는데 식재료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동시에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최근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시중에서 구매가 어려운 생소한 식재료를 판매하는 곳이니만큼 식재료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개성 있는 큐레이션은 필수겠죠.
치즈에 진심인 사람이라면 반드시 방문해야 한다는 서울 용산구의 치즈플로는 one food grocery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가공 치즈 중심인 한국 시장에서도 드물게 자연 치즈를 골고루 맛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에 직접 치즈를 만드는 셰프의 설명이 곁들여지면 차원이 다른 미식 경험이 시작됩니다. 매월 일 회에 걸쳐 치즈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무료 모임도 열리고 신메뉴 시식회와 치즈 클래스도 운영 중입니다. 식문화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의 모임은 매회 조기 마감될 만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음식에 대한 관심은 단순히 먹고 즐기는 것을 넘어 그 식재료에 대한 탐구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트렌드를 유심히 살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소비자의 식부심을 자극하라. 나의 식습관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음식에 관련된 지식과 경험을 뽐내는 식부심 트렌드가 부상한 이유로는 개인의 취향을 존중하는 사회적 분위기를 꼽을 수 있, 있을 것입니다. 소비자가 쌓아온 지식과 취향을 바탕으로 자부심을 느끼길 원하는 소비자를 만족시키기 위하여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식당의 타깃을 분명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최대한 많은 고객을 유입시키기 위해 타깃을 넓게 잡을수록 좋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무수한 선택지들이 쏟아지는 현대사회에서는 누구나 좋아할 만한 메뉴란 곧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는 메뉴와 동일한 의미일 뿐입니다. 지금의 소비자들이 식부심을 느끼는 지점은 대중성과 희소성 사이의 미묘한 틈에 자리에 있습니다. 소비자들을 사로잡기 위해서는 바로 그 틈새를 바늘 끝처럼 파고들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따끈따끈한 책 대한민국 외식업 트렌드를 분석한 금쪽 같은 내 한 끼 책의 내용 중에 치즈플로가 설명된 식부심에 대한 내용을 요약 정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